자, 친구들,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셔야 되는데, 자, 그래프 y는 fx 그래프 위의 점 2, f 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2다 라고 한 것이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요, f'2, x가 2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잖아, 그지? f'2가 2다라는 힌트를 여러분들에게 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주어진 식을 한번 보도록 하시면 n이 무한대로 갈 때는 미분계수 f'a라고 하는 녀석을 사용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를 이용하실 거냐면 치환이라고 하는 방법을 이용할 겁니다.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녀석의 형태를 만들 건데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가 f'a와 같다라고 하는 요 녀석을 이용할 거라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기에 주어져 있는 식에 자, n분의 1을 지금부터 t라고 얘기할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n이라고 하는 것을 t분의 1이다라고 얘기를 하겠다는 거고, n이 무한대로 가고 있는 극한은 그럼 어떻게 바뀌겠느냐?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1이 되죠. 무한대분의 상수는 우리가 0 취급을 하기로 하니까 n분의 1은 0으로 가기 때문에 t가 0으로 가는 극한으로 바뀌게 됩니다. limit t가 0으로 갈 때로 바뀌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 n 자리에다가 t분의 1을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n분의 1 자리에다가 t를 대입을 할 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자, 2t분의 1이 되죠. 여기는 요 n 자리에 t분의 1을 대입을 한다면 2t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속에는 뭐가 있냐? 자, f 2 플러스 여기 n분의 1 곱하기 3이잖아. n분의 1은 t라고 우리가 하기로 했으니까 2 플러스 3t 마이너스 f2다 라고 해줄 수가 있겠네. 자, 이렇게 치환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극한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때 여기는 요 t분의 1을 요 밑으로 보내고 2분의 1이란 상수는 limit 앞으로 보낼게요. 그러면 2분의 1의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f2 플러스 3t 마이너스 f2가 된다라고 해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게 여기 미분계수의 정의 f'a를 사용해 주려면은 여기에 있는 h와 h 완전히 똑같고 여기 있는 a, 여기 있는 a가 완전히 똑같이 생겨야만 f'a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에 2, 2는 완전히 똑같지만 여기가 3t인데 밖에는 t가 있잖아, 그치? 그때 우리가 f 속에 들어있는 3t를 t로 만들 수는 없으므로 속에 들어있는 그냥 t를 3t로 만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3t라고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원래 없던 숫자 3을 우리가 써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3을 해서 2분의 3을 만듭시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요 뒤에 있는 것이 자, t가 0으로 갈 때, 자, 요 녀석은 f'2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요 극한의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요. 자, 그러면 2분의 3 곱하기 f'2가 되겠는데, 자, 문제에서 한글로 받은 힌트가 f'2가 2다라는 거니까 여기다가 2 대입해준다면 2분의 3 곱하기 2가 되겠고, 2, 2 약분 때려주시면 3이다 라고 하는 정답 얻을 수가 있겠네요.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